안재현, 강력한 상승세. 포핸드와 백핸드의 날카로운 공격으로 대만 신예 펑이신의 리듬을 완전히 무너뜨렸다. 두 선수의 불꽃 튀는 하이텐션 랠리, 시청 포인트 가득. 이천이십오 더블유티티 타이위안 챌린저 남자 단식 팔 강전. 이 치열한 맞대결, 과연 누가 웃게 될까? 지금 함께 지켜보시죠. 일 세트 시작. 펑이신이 먼저 공격의 포문을 열m. 안재현이 포핸드와 백핸드의 빠른 연계로 연속 삼 득점. 펑이신이 중앙을 집요하게 노리며 예기치 않은 코스 전환 성공. 포핸드 베이스라인 롱볼로 상대의 리듬을 흔듦. 백핸드로 중앙을 가볍게 찔러 넣으며 안재현이 먼저 세트 포인트 확보. 결국 안재현이 십일 대 육으로 첫 세트를 가져감. 이 세트 시작과 동시에 양 선수는 중후진 랠리로 치열한 공방 전개. 펑이신이 득점을 서두르다 연속 실수. 안재현이 템포 변화를 교묘하게 활용하며 계속해서 상대를 흔듦.
강한 백핸드 랠리에서 더 뛰어난 안정감을 보여줌. 펑이신이 롱볼로 리듬을 깨뜨리며 추격 시도. 하지만 안재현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빠르게 선제 공격 성공. 또 한 세트 획득. 벼랑 끝 승부에 나선 펑이신이 적극적으로 몸을 움직이며 전력 반격. 과감한 돌아서 선제 공격. 안재현이 곧바로 사 대 사 동점. 정확한 예측과 갑작스러운 코스 전환으로 펑이신을 수세에 몰아넣음. 공격 속도를 높이며 끝까지 따라붙는 펑이신. 중요한 순간 안재현이 템포를 안정시키며 십일 대 팔로 승부 마무리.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펑이신을 완파하고 강하게 팔 강 진출.